저는 미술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이소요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사람들하고 같이 더불어 사는 다양한 종류의 생물들에 관심이 있어요. 미생물이 될 수도 있고 동물, 식물도 될 수가 있을 텐데, 이런 생물들이 자연 상태보다는 사람하고 상호작용하면서 우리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이런 생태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런 생물들이 살아가는 현장을 직접 찾아가서 관찰하고 채집도 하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당사자가 아닌 어떤 사람의 입장에서 이런 주제에 대해서 감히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굉장히 조심스럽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기획자께서 이 전시가 다양한 기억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고, 그런 기억들이 모여서 같이 목소리를 냈을 때 그 의미가 여러 사람들한테 전달될 수 있을 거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저 역시 거기에서 조금 더 용기를 얻고, 나무에서 상처가 나면 특히 이제 주로 소나무가 이렇게 끈끈한 진을 내보내서 상처를 감싸고 힐링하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지는 진액인데, 이게 안에 기름도 많이 들어있고 또 화학적으로 인간한테 유의미한 성분이 많다 보니까 예로부터 많이 채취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연료를 만들기도 하고 약도 만들고 마찰을 일으키기 위해서 악기나 당구대 이런 데 활용되기도 하고, 소나무가 우리나라 애국가에도 등장할 만큼 굉장히 친숙한 식물이고 모든 사람이 소나무에 대해서 한 가지씩은 가지고 있는 기억이 있을 텐데, 그런 기억들을 다양한 생태나 상황에 처한 소나무들의 기억을 제가 직접 찾아다니면서 송진의 형태로 따서 같이 모아서 녹이고 조형물로 만들고 이런 작업을 하고 싶었어요. 진주 잠수부라는 전시의 은유 안에서 진주는 어떤 생물이 몸 안에 들어온 이물질을 감싸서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분비하는 물질이 굳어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이 소나무의 송진 역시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그런 진액이지만 정말 다양한 맥락에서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사람들 사이에 존재하는 그런 물질이라는 점이 진주의 은유와 굉장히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외부에 전시를 했을 때 작품이 항시 그 전시 기간 중에 유지가 되어야 된다는 부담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자연물이 바람에 깎이기도 하고 햇빛에 녹기도 하면서 계속 변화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그 점을 야외이기 때문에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그것이 도전이기도 한 한편 또 장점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정말 어떤 동물이 상처를 입었지만 아름다운 진주를 만들어내고, 또 식물이 그 상처를 통해 이렇게 또 아름답고 우리한테 의미를 주는 이런 물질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그런 다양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억들이 그렇게 한데 모여서 이를 기념하고 위로하고 기억하고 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제가 이 작품 준비하면서 정말 그 희노애락을 모두 가지고 또 여러 역사를 가지고 여러 배경을 가진 나무들을 만났는데, 그런 다양한 삶과 기억들을 모아서 유가족들께 전달한다는 마음으로 이 작품을 준비했어요. 다 같이 기억하고 있고 마음속으로 기리고 있다는 점 꼭 전하고 싶습니다.